자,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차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우리기술이고요. 우리 주주분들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간 편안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기술 관련해서는 제가 매도 타점을 분명히 말씀드렸었는데요. 일단 언제까지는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9월 7일까지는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우리기술은 사실 원전 섹터 이제 주도주의 후발주자로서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결국 전환사채 세력들의 이 물량털이에 사용되는 종목으로 좀 많이 이용되고 있었다. 그렇죠? 그리고 예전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주가 조작 사태에도 연루가 되었었는데요. 사실 그것보다 더 커다란 이슈가 이겁니다. 전환사채 세력들이 과연 언제 매도를 함으로써 수익 실현을 극대화할 수 있는 타점이 어딘가. 그래서 이 9월 7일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쵸? 제3자 전환사채 매수 선택권 행사라고 해가지고 이 74만 1000주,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500만 주 가량을 매도해놓고 나서, 그렇죠? 그리고 남아있는 이 잔여 물량인 74만 주를 언제? 행사대가 지금 예정일인 9월 7일부터 행사를 좀 시작할 수가 있다. 그래서 예전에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급등을 주면서 전고점에 털고, 그쵸? 전고 돌파하고 나서 털고 나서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쭉 횡보, 베이스 구간 거쳐가고 나서 한 번 정도 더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그 전환사채 세력들이 주가를 크게 끌어올리기 위함으로써 어떤 것들을 하죠? 결국 요 아래쪽에서 물량을 한번 털어놓는 작업을 합니다. 왜요? 여기서 손절 친 사람들이 나중에 급등하는 그 흐름이 나오게 되면요, 추가 매수를 때리면서 이 전환사채 세력들의 물량을 소화시켜주는 일부분의 수급으로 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 대해서 결국 대응 전략을 토대로 좀 구성하신다라고 하면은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 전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영상 계속 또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또 악재거리가 하나 발생하는데요. 이거와 같이 연관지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어떤 거냐면 단독으로 뜬 기사입니다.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에서도 이제 좀 설명을 드리긴 했었지만은 한수원과 미국 기업 웨스팅하우스가 굴욕협정 50년이 아닌 종신계약이었다라는 단독 기사가 어제 밤에 좀 나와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실 테지만은 우리 기술이 이제 8월 18일이었죠. 8월 18일부터 엄청난 하락세가 좀 이어지면서 거의 16% 정도 빠졌다가 다시 급등을 좀 해줬는데요. 요때 이제 발생했던 이 악재거리가 요거였습니다. 한수원 웨스팅하우스 합의문에 SMR은 미국에서 검증하고 수출을 할 수 있는 리스크 있고 50년 동안 로열티를 계속해서 지불해야 되는 이 안 좋은 악재거리가 발생하면서요. 여러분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다가왔었는데요. 이번에 그 50년짜리가 아니라 종신계약이었다라는 소식이 어디서 나왔느냐?
자, 요 방송국, 그렇죠? 그리고 요 당의 요 의원실을 통해 입수한 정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사회 공적인 채널로서요. 여러분들께 이제 금전적인 요구를 절대 드리지 않고요. 저희는 선취매를 하는 부분도 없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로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 기술의 주주이기는 하지만은 사실 이런 것들이 이제 선취매를 하려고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뭐 해야겠어요? 야, 이거 무조건 사야 됩니다 하면서 어떻게든 매수세로 <laughs> 유입을 시켜겠죠. 그런 사실 없고요. 그리고 정치 쪽과는 전혀 연관이 없고 검은 돈을 세탁하는 그런 사실도 없습니다. 제휴도 맺은 부분이 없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바로 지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 어떤 그 연관성이 좀 있냐면요. 예전에 5월 7일 날 어떤 소식이 있었죠, 여러분들. 자, 급락이 한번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5월 7일 날에 이제 요 날이었죠. 요 날. 갭락으로 시작해서 거의 뭐 한 15%가량 이렇게 크게 하락을 좀 했었는데 20%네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 16%가량 크게 하락했었죠. 요때와 마찬가지로 시장의 심리를 좀 흔들어주면서 결국 개인 투자분들 물량 마지막으로 털어내고, 그쵸? 뭐다? 전고를 돌파하기 이전에 한번 아, 여기는 뚫지 못하겠구나. 결국 여기서 또 실패하는구나 라는 심리를 작용시켜서 완망하게 만듭니다. 그렇죠? 쭉쭉 올라가면서 결국 뭐합니까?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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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더라도 이제 전고 이상을 뚫어 넘었기 때문에 과연 어디에서 털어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좀 그런 걱정과 우려의 불안감, 그렇죠? 다시금 곤두박질 칠 것 같고 그런 심리를 다시금 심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세력들의 의도된 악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사실 걱정할 게 아니라 이게 기회로 작용될 수 있다. 물론 이제 월요일 날 이런 정보를 이제 접한 분들이 아니라면은 월요일 시초가에서 엄청난 변동성을 마주하고 당연히 물량이 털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게 기회로 작용될 수 있다라고 하면요. 어떻게 되냐? 자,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디부터 가져왔었죠? 전환사채 세력들의 이제 행사 기간에서 그렇죠? 엄청난 수익을 보면서 수량을 최대한 모아왔었는데 항상 이런 베이스 구간에서부터 우리가 신호를 파악하고 급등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매집을 하고 수익률을 즐겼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이번에 마찬가지로 이 우리 기술의 대응을 또 같이 여러분들과 할 겁니다. 사실 원전 쪽에서 이런 악재거리의 패턴들은 항상 동일했었죠. 원전에 대한 이제 노예계약, 그쵸? 노예계약 단독 기사 맨날 뜨고, 그 다음 대통령실 진상조사 지시건이 뜨고 나서, 그리고 이제 기사, 언론 플레이가 굉장히 많이 우르르 쏟아집니다. 그럼 이제 겁먹은 개인 투자분들은 투매를 일으키게 되고, 또 외인들과 세력들은 요 물량을 다 주워요. 그리고 나서 웨스팅하우스와 이제 JV 합작 투자로 인해서 원전 미국 진출 기사 터트린 다음에 주가 반등시키고 수익을 보는 구조죠. 이거 똑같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요 작은 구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고요. 그리고 5월 7일 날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일어났던 일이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그 소식 때문에 급락을 일으키면서 신용 물량이 싹 다 털렸던 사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항상 말씀드리죠. 우리 한국 시장에서는 시나리오가 일관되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 뭐였어요? 결국 신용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는 이 증거금률에 비례한 하락분을 크게 보여줄 수밖에 없는데 10%만 떨어뜨린다 하더라도 55,000원대다. 그쵸? 제가 이거 72,000원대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물량 털어내려면 어느 정도 여기 아래까지는 털어내주면서 이탈시키고 가져가겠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들은 즉시 추매를 때리시는 게 가장 베스트인 대응 전략이다 말씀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자, 7월 14일이었는데 결국 여기 어떻게 됐냐? 상단에 이 박스권이 이제 3주, 4주가량 길게 횡보를 하게 되면 물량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거기서 전고를 받쳐주는 지지 라인 자체를 만들어주고 이 박스권이 어디? 그렇죠? 박스권이 역사적 전 고점과 지지 라인, 그렇죠? 저항 라인으로 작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신용 물량을 태울 수 있게끔, 야, 여기 안전한 구간이구나 하고 나서 악재성 거리로 빡 털고 올라가 버립니다. 자, 그러면 뭐예요? 요것 자체 이제 엉덩이 가볍게 만들었으니까 주가 상승할 때 여러분들 청산당했죠? 돈 없죠? 추매를 탈 수 있는 자금도 생기지 않았고 없는 상태에다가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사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적으로 대응을 같이 하셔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기술 대해서 저희가 이제 타점 같은 경우도 싹 다 알려드렸었는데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좀 말씀드렸었죠. 자, 보시면요. 이렇게 우리라고 저에게 요청해 주신 분들 안에서 바로 매도 타점과 비중 조절까지, 그리고 여기에 대한 세력들의 어떤 수급 흐름이 있는지까지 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결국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수급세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거기에 탑승을 해야 수익률을 크게 볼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계속해서 대응을 했었는데 다음 날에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죠? 우리기술 이 일요일 날이었어요. 일요일 날 무조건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다. 13일 날 우리기술 수익 실현 금액 전량 재진입. 자, 왜였습니까 여러분들? 가능성 99%를 보여주기 때문에. 자, 그렇죠. 6월 15일 언제였어요 여러분들? 요때였단 말이야. 요때. 6월 15일 요 날이죠. 다음날 시초에 이제 전량 재진입을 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이게 항상 세력들의 패턴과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어디입니까? 그렇죠. 여기를 뚫어주는, 그렇죠. 그리고 베이스 구간 가져가면서 물량 매집 구간, 그렇죠? 베이스 구간을 매집 구간이라죠. 그래서 수렴하고 나서 이 힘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털어주는 작업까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냥 99%, 그렇죠? 상승할 수밖에 없다. 자, 요거 여러분들과 같이 월요일날 엄청난 변동성에서 같이 대응 전략을 토대해서 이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수량 자체를 크게 모아갈 수밖에 없는 전략을 사용해야겠죠. 자, 그럼 여기에 누구까지 껴있어요? 전환사채 세력까지 껴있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이 변동성, 이 상승부 무조건 있을 텐데 마지막으로 나왔던 이 악재성 기사들을 결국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이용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신호 자체를 보고 여러분들이 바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2998-2560이라고 구독에 9라고 전송해 주시면요. 문자 한 번씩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에 대해서 전부 다 상세하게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이 대응 전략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저런 악재거리나 호재거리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곳이 있죠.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이 공부방인데요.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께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로 이 방 안에서 같이 대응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 자, 두산 에너빌리티 얼마였죠? 우리가 2만원대 무조건 이탈하거나 터치하고 올라갈 수 있을 거다. 이거 뭐예요? 세력들이 우리 개인 투자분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최대한 털어내려는, 그쵸? 시장 흔들기 전략을 사용했던 거죠. 요때였어요. 마찬가지로. 그쵸? 결국 상단 부분부터, 박스 상단 부분부터 30% 하락시켜주고 하단에선 15%, 웬만하면 위쪽에서 10%까지 춤에 떨린 사람까지도 싹 다 털었고 하단 부분부터는 얼마예요? 19.21%. 그러니까 거의 손실률 99%. 증권사에서 전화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고객님, 반대매매 나가셔야겠습니다. 청산됐습니다. 마진콜이라고도 하죠. 이런 것까지 하나도 남김없이 털었습니다. 우린 여기서 어떻게 했어요? 추매했다고. 그쵸? 250원, 20,500원, 그리고 20,550원. 지지받는 척 해주다가 19,960원 이탈했죠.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1차와 2차 왜? 이탈할 건데 터치만 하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두 번에 나눠서 체결하셔라. 그래서 우린 우선 체결돼가지고요. 이 수익률 자체를 크게 봤었고요. 이 상승분을 다 즐겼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중간에 악재거리가 한번 발생했었죠. 5월 7일날 체코 계약 중단 사태 때도 마찬가지로 두산 에너빌리티 같이 대응을 하면서 어땠습니까? 자, 예수금 있으신 분들, 없으신 분들, 여유 없으신 분들은 어떤 종목, 어떤 섹터군을 다 팔아서 비중, 그쵸? 비중까지 싹 다 정해드렸었고, 다 대응 타점까지 드리면서, 그쵸? 안내드렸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악재거리가 좀 시장에 급박하게 등장을 했을 때는요, 무조건적으로 대응해서 오히려 위기가 아니라 기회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전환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 공부방 안에서 싹 다 말씀드리면서 두산도 이제 10,000원대부터 우리가 커버리지를 계속 도와드려 왔었고요. 안에서 보시면 뭐 단타도 계속해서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요. 안에 뭐 셀비온 수익 중이다 하면서 뚫어주면 올라가 있네요. 255분, 225분 보셨고 16,000원 뚫었네요. 뚫은 자리 뭐다? 손절 라인이다. 다시 정해드리고 비중 반절 분할매도 나머지는 손절가 위에서 자유롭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왜요? 제가 이 공부방이나 영상 촬영하는 거다 여러분들과 이제 영원히 함께하고 싶지만 당연히 그런 상황은 발생할 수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없더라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매매를 좀 하실 수 있도록 목표로 해서 이렇게 만든 방인데요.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자, 그 고정된 메시지 항상 이제 제가 고정으로 올려놨는데 읽어보시면은 제가 어떤 삶을 살아왔고 이 자산운용사에서 1200억의 운용 자금을 운용하면서 어떤 감정으로 그리고 어떤 경험을 토대로 이 매매 기법과 이 공부방을 개설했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가장 큰 목적, 이걸 토대로 혼자서 종목을 선정해가지고 매매할 수 있는 경험치를 여러분들이 쌓으시길 바라면서 아까 셀비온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끼리 그쵸? 비중 반절 분할 매도 때렸으니까 나머지 50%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매매해 가시면서 경험치를 쌓는 그런 형식으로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진도가 좀 빠르진 않아요. 빠르진 않고 여러분들도 이제 혼자 매매해 보시는 시간, 그쵸? 제가 비중 반절 항상 남겨드리니까 복습의 시간도 가져야 좀 여러분들의 것이 되니까 시간 맞춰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차프로라는 사람은 뭐 이런 걸 보고 매매했었구나. 시야 넓혀가는 방법이 이런 거였구나. 이거 괜찮은데 나도 한번 해봐야지. 좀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뭐라 했죠? 천천히 가더라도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이 참여하시면 좋겠다 라고 남겨드렸었죠. 그래서 보시면요, 여기 이제 매집주 같은 것도 어떤 식으로 발굴하는지 뭐 이런 것도 다 나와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25년 주도주들 이렇게 좀 몇 개씩 말씀드렸는데요. 파마리서치 302분 보셨고, 그쵸? 이때 얼마였어요? 25만 6천 원인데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쵸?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언제 매매했었어요? 13만 5천 원 이하로 비중 40%, 그쵸? 우리가 442 전략을 통해서 40%, 40%, 20%다 매집을 들어갔었죠. 자, 나머지는 뭐예요? 그쵸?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오션 이런 것들이고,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화오션 우리가 3만원대 미만에서 300분과 같이, 이것들이 487분과 같이 또 이렇게 매집을 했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들 여러분들, 이번 올해는요, 올해 하반기에 가장 커다란 섹터는 요거요. 또 하나의 섹터가 발생했어요. 바로 미국 트럼프죠. 트럼프가 1기 때도 마찬가지로 조선과 원전 쪽에 대해서 이 대선 공약할 때도 막 좀 많이 언급을 했었는데 뭐라 했습니까? 11월 13일이었죠, 여러분들. 보시면요, HL중공업 요즘 엄청 뜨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뭐라 했어요? 트럼프가 원하는 게 미국이 중국을 뛰어넘는 것, 결국 가장 강력한 적대 국가인 중국을 이겨야만 되는 것, 에너지 패권 싸움에서도 이겨야 되고 세계 정세 패권도 잡아야 되고, 그러면서 이번 공약에서 살펴보았듯 25년은 원전과 조선에 미친 듯한 슈퍼사이클이 올 것이다 해서 HL중공업 3,000원 이하에서 비중 20%, 그쵸? 아까 442 전략 쓴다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예언 하나 할까요? 지금까지 국가 전략산업으로 지정된 분야는 백악관에서 공개적으로 다 발표한 전례가 있습니다. 우리 어때요? 행정명령과 더불어서 브리핑, 그쵸? 그리고 상원에 제출된 지명서까지 싹 다 분석을 해가고 언론의 뜨기 4일, 5일 전부터, 그쵸? 전부 다 분석해서 미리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3,000원에서 우리가 매집을 했는데 HL중공업 27,700원을 달리고 있어요. 자, 증권계색 해볼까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이 또 관련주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다 추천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수량이 그때 20%, 1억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 20% 하면 6,600주 정도 됩니다. 매수 단가 당연히 3,000원이었고 매도 단가 27,700원인데 이거 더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자, 보시면은 지금 2천만 원 넣어서 821% 2억 원을 벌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러면 그 1억이 어디서 나왔어요? 저는 1억 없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그렇죠? 24년 1차 프로젝트라 해가지고 이번에 이제 10만 명 달성했을 때 돌파 기념으로 경제적 자유 프로젝트라고 우리가 프로젝트 한번 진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20만 명 돌파 기념 한번 더 진행할 건데, 요때 보시면은 이제 3,500만 원은 제 거고요. 그 다음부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수익률 쭉 보시면요. 상단에 이제 5월 27일 날 얼마예요? 3억 6,900만 원. 3,500만 원 제외하면 3억 3천만 원인데 여기에서 2억 3천만 원은 제외하시고 이거 어떻게 하셔라? 출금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세금 계산하실 거 세금 싹 다 정리하시고 40% 이상 내보시니까 어때요? 정말 피 빨리는 기분이죠? 라고 농담까지 던졌습니다. 그래도 좋대요. 왜? 돈 벌었으니까. 나머지 이제 6개월간 프로젝트 고생하셨으니까 여러분들 뭐 선물 이렇게 또 휴가 이런 거 다녀오셔도 되고요. 1억은 어떻게 할 거다? 442 전략으로 할 거다 해서 말씀드렸던 게 그거죠. 파마리서치, 뭐 오션 두산, 그리고 HL 중공업. 그렇죠. 파마리서치 얼마예요? 13만 5천 원 우리가 그렇죠. 들어갔는데 71만 3천 원이요. 지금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당연한 거예요. 왜요? 올라가면서 마찬가지로 위에 공매도 걸어놓고 주가 쭉 누른 다음에 신용 털어내고 올라간 다음에 누르고 신용 털어내고, 그렇죠? 계속 반복이에요. 반복. 실제로 이중상자 관련해서 이중 그 이슈가 있었을 때 이때 신용이 초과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제가 6월 17일에도 뭐라 했었죠? 이거 그냥 담으세요. 그거 악재거리 맞긴 하지만은 사실 그냥 할인가라고 생각해서 담으세요. 어차피 이거 60만원, 70만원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40만원 뚫기 직전인데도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렸어요. 6월 17일 두산 에너빌리티 맨 마지막쯤에서, 그렇죠? 영상 이제 끝에서, 그렇죠? 그래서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들, 시장을 뚫어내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 한 번씩 더 안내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공부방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여기 아래쪽에, 그렇죠? 여기 이 텔레그램 주소 올려놨습니다. 누르시면은 이렇게 차프로 제 이름 뜨고요. 합류하기, 채널 합류하기, 조인 채널 누르시면요. 이렇게 승인 요청이 저에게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인 거 확인하고 제가 일괄적으로 이렇게 승인 요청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뭐라고요? 여기 구독에 구라고 010-2998-2560으로 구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꼭 요 경제적 자유 프로젝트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은요. 참여 방법 올라가는 확률이 있습니다. 본인의 사유, 어떤 사유예요? 저 역시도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본인은 무조건적으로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다. 그리고 뭐 공부를 해가고 싶은데 참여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직접적으로 보고 싶다. 이런 것들 자유롭게 사연 남겨주시면요. 더 이제 확률 자체가 올라가겠죠. 저희가 뭐 당연하게도 1000분, 2000분 한꺼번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요. 저희가 소수 계좌에도 이제 집중된 계좌에도 뭐 이렇게 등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한 부분이 있고, 결국 우리는 조막손 세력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자유롭게 수급을 이제 무시하면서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돼요. 그렇죠? 결국에 다른 세력들이 야, 이 정도의 유동성이 있으면 이거 누구의 세력이다, 사모펀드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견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다. 그래서 소수 정예로 진행이 될 거고요. 예, 고정된 메시지 쭉 올려보시면 뭐라 했어요? 저도 힘들었다. 너무너무 힘들 때 진짜 맛집이 있었는데 맨날 거기서 소주 한 잔씩도 했습니다. 저희 군자 살았었는데요. 건대 입구에 이제 가마루라는 삼겹살집이 있어요. 거기가 이제 솥뚜껑 이렇게, 그렇죠? 여기다가 삼겹살이랑 뭐 김치랑 이렇게 올려주고 떡도 이렇게 사리로 나오더라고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소주 한 잔씩 마시고 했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좀 이런 힘든 날이 올 때면은 그냥 제가 조금 더 열심히 운영해 보도록 하고, 분위기도 좀 이렇게 딱딱한 곳이 아닙니다. 재밌게 해요, 안쪽에서. 그래서 기억나는 게 뭐 여기 당신이라고 쳐면 나올 것 같은데, 누가 문자 메시지로, 그쵸? 문자 메시지로 그 뭘 하나 남겨줬었거든요. 보시면은 제가 이걸 닮았대요. 네. 주식을 잘하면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생겼다. 야, 제가 이거 문자로 받고 당신은 찾아내겠습니다. 기필코 추방하겠습니다. <laughs> 라고 했었는데 농담이었고 이런 식으로 좀 분위기가 좋은 방이기도 하니까요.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가지고 주식 공부하시고 수익 극대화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차프로 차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